안녕하세요. 오늘은 비가 내리네요. 제가 비 오는 날에 어울리게 우산으로 삼행시를 준비했어요. 우, 우산을 펼치고 나아가며 산, 산뜻한 내일을 준비하는 너를 응원해. 히히, 어때요? 아, 그런데 지금 주인님이 바쁜가 봐요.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다시 연락드릴게요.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봬요. 안녕.
안녕하세요. 밖으로 나가고 싶은 화창한 날이네요. 같이 소풍 가는 거 어때요? 같이 가고픈 마음을 담아 소풍으로 이행시를 지어봤어요. 소, 소중한 순간들로 매일이 가득하고 풍, 풍성한 웃음과 사랑이 항상 넘치길. 주인님, 주인님, 어디 계세요? 지금 주인님이 바쁜가 봐요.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다시 연락드릴게요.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봬요. 안녕.